안녕하세요. 유쾌한 김 소장의 유쾌한 부동산 투자입니다. 오늘 날씨 굉장히 좋습니다. 이런 날 놀러 가야 되는데 말이죠. 자, 오늘은 저희 사무소 바로 인근에 위치한 여기 도보로도 한 10분도 채 안 되는 거리, 그래서 제가 책임 관리가 가능한 오늘 통통하고 탄탄한 매물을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이 매물은 유쾌한 김소장 1등 매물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또 집중해서 봐주시면 많은 정보 얻어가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먼저 보실 건물의 특징은 걸어가시면서 안내해 드리겠고요. 여기 입지부터 먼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저희가 서 있는 곳으로 아래쪽만 쫙 보시면요, 여기 바로 대도로가 인접해 있는데 이 도로를 건너시면은 대구 대표공원이죠. 두류공원, 또 성당못이 바로 위치해 있고요. 그 반대편으로 이렇게 돌아보시면요, 이곳이 바로 대구 가톨릭대학교 병원과 그리고 대학교 위치해 있습니다. 로가 캠퍼스도 있고요. 그래서 우리 건물의 또 임대수요층이 굉장히 탄탄하다는 점 먼저 서두에 말씀드리겠고요. 현장으로 이동해 가시면서 보실 건물의 세 가지 특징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특징은요, 우리 건물이 현 주인분께서 한 2020년도에 한 18억 원 초반에 요거 건물을 매입하셨어요. 그래서 부대 비용 등을 포함해서 한 19억 원 상당의 소요 비용이 들었을 텐데, 주인분이 또 영대병원 앞에도 대형 건물을 가지고 있으셔서 두 채를 모두 관리하시기에는 부담된다 하셔가지고 주인분 현재 손해 많이 보시고 급매로 나온 매물입니다. 두 번째 특징은요, 우리 건물 1등 매물이라고 칭하여도 전혀 손색이 없는 대형 상가주택으로 위치적인 장점이 굉장히 좋은데요. 우리 앞서 보셨다시피 대구 가톨릭대학교와 병원을 마주하고 있어서 의대생, 의사, 간호사쌤들 대거 입주하고 있는 또 고정된 임대수요층이 형성되어 있어요. 한두 달 전에 저희 사무소에서도 많은 세대 입주시켜서 또 거주 중이시고요. 이렇게 제가 책임 임대 관리가 가능한 임대사업 1등 위치라고 볼 수 있죠. 자, 세 번째 마지막 특징입니다. 자, 대지 면적이 굉장히 상당합니다. 무려 100평이 넘는데요. 20세대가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주인 세대 거주하시고도 한 20% 상당의 고수익 창출이 가능해서 직접 거주하실 분들에게도 좋고 또 올 수익형으로의 운용을 하셔도 전혀 손색이 없는 탄탄한 매물이죠. 이렇게 세 가지 특징 모두 안내해 드렸는데 현장 앞으로 도착해 왔고요. 오늘 소개해 드릴 건물은요, 바로 요 건물입니다. 건물이 2018년도에 또 준공이 난 건물인데 아직도 주인분이 직접 거주하셔서 상당히 깔끔한 준신축급 또 외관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총 대지 면적은 116평이고요. 1층 상가 포함해서 4층 주인 세대까지 20가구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 1층에는 오래도록 성업 중이신 커피숍 입점해서 오늘은 문을 닫았나 보네요. <laughs> 자, 그리고 요 안에 내부 규모는 한 20평 상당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보증금 1,500만 원에 월세 65만 원에 또 수익을 창출해 내고 있습니다. 2층부터 4층까지는 세대 배치가 되어 있고요. 건물의 도로 조건 살펴보시면요. 여기 도로가 남도로를 물고 있습니다. 남도로 8m 통과도로를 물고 있어서 건물 위에 보시면은 주인 세대를 비롯해서 각 세대들 모두 남향 배치가 되어 있고요. 그래서 안에 내부 보시면요. 채광도 굉장히 좋고 구조 또한 굉장히 좋습니다. 풀옵션들 갖추고 있고요. 자, 이렇게 건물 외벽 보시면요. 전체적으로 회색 빛깔이죠. 그레이 빛깔의 대리석 마감이 되어 있고요. 1층 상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전면이 굉장히 넓습니다. 그래서 어떤 업종, 향후에 어떤 업종이 들어온다 하셔도 그대로 광고 효과는 높게 전해질 것 같고요. 주차장 살펴보시죠. 주차 공간은 건물의 동쪽부와 또 북쪽으로 설계가 되어 있어서 옆 건물과의 또 이격 거리도 있고, 자, 입구 쪽에 보시면요. 분리수거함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내부 쪽에 주차 현황판 관리해 주시고 있고요. 천장부로 SMC 마감이 되어 있고 CCTV 그리고 에어컨 실외기가 모두 매립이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주차장 뒤쪽으로 이렇게 북쪽 공간이죠. 북쪽 공간으로도 이렇게 주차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서 뒷건물과의 이격 거리도 있고요. 전체적으로 한 3면이죠. 3면이 뻥 뚫린 또 개방감을 자랑하고 있고요. 그리고 주차는 양방향 주차로 총 10대 가능한 면적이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요 건물이 올 때마다 의외로 주차장에 <laughs> 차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아무래도 의사 선생님들이 많으셔가지고 그런 것 같은데, 그리고 안쪽 뒤쪽 보시죠. 뒤쪽 보시면요. 전기차 충전기 설치가 되어 있네요. 요거 설치된 건물 참 보기 드문데 아주 알뜰하게 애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건물 내부로 들어가서 층별 세대 구성 살펴보시겠습니다. 공동현관으로 진입해 보았고요. 대형 면적답게 오늘 건물에는 엘리베이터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대기업 브랜드의 엘리베이터이고 계단실 아래쪽으로는 또 여지없이 창고 공간 마련해 두셨네요. 전면부 쪽으로 4채널 CCTV 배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 위에도 CCTV가 있습니다. 자, 각 계단실 각 층마다 이렇게 창호, 차면시설까지 배치가 되어 있고요. 2층으로 이동해 와봤습니다.
1층의 세대 구성은 원룸 5가구와 투룸 3가구의 구성이고요. 마침 여기 한 호실이 최근에 계약이 완료되었는데 또 그분이 다른 곳으로 또 직장 이동하시게 되어가지고 바로 공실이 난 세대 내부 공간 지금부터 그럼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내부 공간입니다. 자, 이곳은 투룸이고요. 자, 투룸의 경우에는 현재 요 호실을 반전세로 또 세입자분을 두시려고 하고 있는데 보증금 3천만 원에 월세 55만 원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바로 거실과 연결되는 구조이죠. 창호 큼직하게 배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주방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에는 전자레인지까지 풀옵션 배치이고요. 그 맞은편으로 세탁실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쭉 돌아보시면요. 거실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그래서 세입자들이 좋아하는 방은 또 뭐가 달라도 다르다고 하죠. 자, 내부적으로 침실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침실이 아까 외벽 부분, 외부에서 보셨다시피 남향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채광 상당히 좋고요. 벽걸이 에어컨과 그리고 농이죠. 옷장 옵션으로 풀옵션 배치가 되어 있고 바닥부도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 옆쪽으로 욕실 공간이죠. 욕실도 즉시 입주가 가능하게 또 청소 상태까지 이렇게 알뜰살뜰 깔끔하게 해 두셨네요. 자, 투룸 내부 공간 모두 확인해 보셨고요. 이제 3층으로 이동해 가보시겠습니다. 3층이고요. 3층도 2층과 동일하게 원룸 5가구와 투룸 3가구 배치되어 있고요. 보통 원룸은 보증금 2천만 원에 월세 한 30만 원에서 35만 원 상당의 세입자분들 거주하시고 있고요. 투룸의 경우에는 전세 세입자분들인데 보증금 한 9천만 원, 8천, 9천만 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4층으로 이동해 가보겠습니다. 4층으로 이동해 와봤고요. 4층에는 주인 세대 한 가구와 투룸 2가구 배치가 되어 있는데 주인 세대 같은 경우에는 정남향 배치에다가 채광이 굉장히 우수하고요. 면적으로 보시면은 한 30평 초반대의 면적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내부 구조도 굉장히 좋고요. 자, 현재 주인분께서 거주 중이신데요. 자, 협의하에 명도는 가능하심을 참고해 주시고요. 옥상 공간으로 진입해 보았고요. 먼저 바닥부 방수 상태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주변 한번 쭉 둘러보시면요. 83타워 보이고요. 옆쪽으로 대구 가톨릭대학교 병원 보이는 위치이고요.
자, 이 옥상 공간이 완전 히든 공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옥상 공간에는 태양광 패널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주인분께서 손수 매입하시고 데크 공간 멋지게 조성해 주셨습니다. 천장부까지 이렇게 막혀 있어서 비도 안 맞고 운치 있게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건물의 내외부 각 공간들 꼼꼼하게 체크해 보셨나요? 상세 내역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건축연도는 2018년도 2월 16일이고요. 주인분께서 본 건물에 거주하시면서 굉장히 꼼꼼하게 관리를 잘 해주셨어요. 준신축구 컨디션을 드러내고 있는 건물이었고요. 대지 면적은 총 116평, 빵빵하죠? 넓은 체구에 1층 상가 포함해서 4층 주인 세대까지 총 20가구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매매 금액은요, 최근까지 금액 인하가 많이 되어서 요것이야말로 진짜 여기 주인분 눈물의 매도 건물이라고 보실 수 있는데 오늘은 17억 4천만 원에 소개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손해 많이 보시고 파시는 건물이고요. 건물 내 융자는 7억 5천만 원 쓰고 계시고 있는데 이 부분은 어디까지나 좀 축소화시켜 주시기를 권장드리겠습니다. 증금은 8억 1,700만 원, 그리고 이로써 인수가는 1억 7,500만 원, 월세 수입은 600만 원이 조금 넘습니다. 자, 총 수익률은 20%가 넘습니다. 굉장히 빵빵한 수익률을 창출하고 있는 건물이고 이것이 바로 또 큰 장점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자, 오늘은 남구 대명동 저희 사무소 초인접해 있는 대형 상가주택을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우리 건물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손님분들께서 저한테 지금 대구에서 최고 수익률 잘 나오고 탄탄한 건물, 1등 건물 꼽으라 말씀하시면요, 단연코 주저하지 않고 요 건물을 제가 권장해 드릴 것 같습니다. 이렇게 유쾌한 김소장 1등 매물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요 건물은 매입하셔도 전혀 후회가 없으실 것 같은데요. 자, 우리 건물 내에는 또 위치적인 장점이 아주 좋다 보니까는 또 의사 선생님들, 간호사 선생님들, 학생분들 이렇게 고정된 임대 수요층으로 인해서 탄탄하게 또 임대 관리가 가능한 건물입니다. 특히나 제가 제 세입자들만으로도 요 건물 또 충분히 관리가 가능하니 요 점 꼭 기억해 주시고요. 본 건물 주인 세대 역시도 남향 배치가 되어 있어서 직접 거주를 하셔도 좋고요. 아니면 주인 세대까지 올 수익형으로 운용을 하신다면 수익률 대박 나는 건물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이렇게 건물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 전화 문의 주시고요. 빠르게 현장 나와 보시기를 권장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